포터링 안녕하세요, 홈포터입니다. 오늘 제가 작년에 분양을 해서 좀 인기리 완판됐던 집 중에 바로 해약이 하나가 나가지고 거의 그 금액 그대로 재분양을 하는 집이 있어 소개해드리려고 왔어요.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능평리 소재의 전원주택 현장이고요. 딱 한 세대에 해약이 나서 분양을 합니다. 분양가는 9억입니다. 그 전에 분양했던 가격 궁금하시다고요? 8억 9,900이었어요. 100만 원 차이지만 9억에 다시 재분양을 하게 되었고, 대지 면적은 76평, 실내 연면적은 벙커 주차장을 빼고 79평 정도 사용을 합니다. 제반 시설은 지열 냉난방 사용하고 상수도 들어오고 개별 정화조를 사용하는 현장이에요. 여기 이제 기존에 인기가 많았던 이유는 전망이 막 숲세권이 싹 둘러져 있어가지고 전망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그리고 마당보다는 실내의 어떤 그런 공간 사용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또 괜찮은 금액대에 넓은 평형대를 이용할 수 있어서 인기가 좀 좋았던 현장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집을 제가 소개해 드릴 건데, 어차피 이게 해약이 된 세대 하나이기 때문에 선택의 여지는 없어요. 잘 한번 보시고 해당 현장의 주변 환경이라든지 입지 환경들이 궁금하시다 그러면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 주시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자, 주차 공간을 먼저 보여드리고 들어갈 건데, 지금 외부에 이렇게 이제 길 따라서 주차 공간 마련되어 있어요. 벙커 주차장이고 한 대 주차 지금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두 대가 있다 그러면은 조금 타이트하게 작은 차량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 아니면은 앞에다가 좀 주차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문 따로 설치되어 있고 오버헤드 도어는 기본 시공해 드릴 거예요. <laughs> 저는 주차장 안쪽으로 연결되는 문을 통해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제가 주차 공간에서 문을 열고 들어올 수 있는 공간으로 들어왔어요. 근데 원래 대문으로 들어오신다 그러면 여기 이쪽으로 이제 들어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들어오자마자는 이렇게 계단 및 창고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선반을 짜놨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뭐 레저용품들 보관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문까지 이렇게 달아놔서 안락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이제 이렇게 센서 등이 달려 있고요. 신발장은 요 옆쪽에 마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바로 들어오면 신발을 이쪽에서 갈아 신으면 되고, 신발장은 5칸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거 공간은 올라가야 마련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벽면은 타일을 이렇게 붙여가지고 좀 카페 온 듯한 느낌을 많이 연출했습니다. 그래서 계단은 나무, 이렇게 펜스 중간에는 강화유리를 넣어서 좀 개방감을 살렸네요. 올라가 볼게요.
자, 이제 위로 올라오면 거실 공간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 계단실 공간 자체를 좀 넓게 배치를 했네요. 그래서 여기다가 수납장을 배치해서 공간 활용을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일단 이제 실내 공간으로 들어오는 곳에는 삼연동 중문을 시공을 해놨어요. 아무래도 좀 열 효율을 위해서 시공을 해둔 것 같고요. 안으로 들어오면 이제 넓은 거실 공간이 펼쳐집니다. 쭉 길게 배치가 되어 있는 형태이고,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 벽면은 이제 벽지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위에 보시면 실링팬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까지 기본 시공되어 있고, TV를 배치할 수 있는 공간이 두 군데 있거든요. 그래서 뭐 소파를 이쪽에다가 이렇게 두셔도 되고, 혹은 이쪽에다가 이렇게 소파를 두셔도 돼요. 근데 이제 이쪽 같은 경우에는 폴딩 도어를 지금 시공해 놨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한번 쫙 열어봤습니다. 이 폴딩 도어를 다 열어두고 곳곳에 창문을 열어두니까 사방에서 바람이 잘 통하는 집이네요. 그리고 이 폴딩 도어를 열었을 때 나갈 수 있는 테라스가 돌 테라스입니다. 돌데크를 싹 깔아놨기 때문에 관리 자체를 굉장히 편안하게 해놨고, 여기서 앞을 바라보면은 완벽한 숲 전망이 나옵니다. 그래서 프라이빗한 거를 좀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기 단지 내에서도 이 세대가 되게 프라이빗하다라고 느껴지실 것 같고, 요런 숲이 뒤에까지 다 있거든요. 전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공간을 활용하셔서 sunroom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 sunroom을 한다 하면 굉장히 큰 사이즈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방수 콘센트 시공되어 있고, 옆쪽으로 보면 이렇게 지금 부동수전 마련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옆으로 보면 옆에도 돌데크를 깔아놨거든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sunroom을 하셔도 되고 아까 저쪽에 하셔도 되고, 나머지 공간들은 잔디, 무성하게 자라긴 했지만 잔디를 좀 배치해 놨습니다. 그래서 꽃, 나무들을 식재할 수 있고 요 공간 활용해서 텃밭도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이쪽 문을 통해서 한번 다시 들어가 볼게요. 다시 안으로 들어와서 아까 그 창호는 KCC의 이중창이었다는 거 한 번 더 설명드리고, 요 안쪽에 주방 공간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주방으로 넘어오면 다이닝 공간을 따로 배치해뒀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포인트 식탁 등을 뒀고 한 8인용까지는 충분히 배치 가능한 공간, 그리고 주방에서도 이렇게 옆에 문을 열 수 있게끔 전창을 크게 냈거든요. 그래서 이 뒤에다가 저라면 뭐 조립식 그 마루 같은 걸 깔아가지고 공간 이렇게 맨발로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조리대는 일단 11자 형태로 마련되어 있어요. 뒤쪽 먼저 보여드리면 SK 매직 제품의 식기세척기는 기본, 그리고 옆에 싱크볼 넓게 시공되어 있고 위쪽에는 이제 환기창은 아니고 픽스창으로 마련을 했네요. 그리고 LG 디오스 제품의 인덕션 3구와 이 집의 거의 하이라이트가 요거였죠. <laughs> 오븐 기능이 있는 후드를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요 앞에 보면 아일랜드 조리대에는 보조개수대를 좀 큰 사이즈로 넣어놨고, 밥솥자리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런 수납 공간들을 많이 배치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쪽 넘어와서 보시면 여기에는 전면을 수납장을 배치했어요. 그러면서 김치냉장고, 그다음에 양문형 냉장고를 기본적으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수납 공간만큼은 좀 넉넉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 요 끝에 광파 오븐 렌지까지는 기본으로 다 드리는 사양이에요. 그리고 주방 쪽에서 핸들링할 수 있는 에어컨이 하나 더 시공되어 있고요. 요 뒤쪽으로 오면 여기가 지금 이제 뭐라 그래야 되나, 약간 팬트리 공간 내지는 내가 갖고 있는 냉장고들을 좀 보관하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빈 공간이지만 활용도가 좀 높은 공간이어서 냉장고 갖고 계신 거 충분히 몇 대 더 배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1층에는 방이 하나 있는데 이렇게 식탁 자리에서 큰 창으로 넘어다 보이는 방이에요. 이 픽스창이 좀 크다 보니까 이 방을 자녀방이나 이렇게 온전히 활용하기는 좀 쉽지 않을 수 있지만 손님방 같은 거 활용하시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위에 시스템 에어컨 있고 환기창이 양쪽으로 다 배치가 되어 있고요. 공간 사이즈로 보자면은 사이즈는 작지가 않기 때문에 활용도는 좋습니다. 방마다 보일러 조절기 다 있고요. 그리고 이쪽 거실 옆쪽에 게스트 화장실이 하나 있어요. 이거 온전한 욕실이네요. 변기, 세면대, 수납장, 그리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 파티션으로 구분해놨네요. 이제 아무래도 1층에 방이 있다 보니까 온전한 욕실을 배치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2층으로 올라갈 건데 CCTV 제어함이 여기 벽면에 배치되어 있고, 이번에는 2층 공간으로 한번 안내해 볼게요. 자, 이제 2층 공간으로 올라왔는데 여기 공간을 좀 잘 따라오세요. 좀 유니크하다 보니까 올라오면은 이렇게 지금 헤링본 형태의 강마루가 시공되어 있고, 전면에 웬 책상인가 하실 수는 있는데 요거를 뭔가 혼자서 이렇게 라면 같은 걸 먹을 수 있는 식탁 겸용으로 쓸 수 있게끔 배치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위에 식탁 등이 있거든요. 근데 식탁 놓기에는 공간이 좀 협소하다 보니까 작은 원탁 정도 넣을 수 있을 것 같고, 요쪽에 보면은 냉장고가 빌트인 돼 있거든요. 아래는 냉동칸이고, 그래서 여기를 뭔가 예쁜 선반을 짜가지고 그래도 커피잔이나 이런 걸 좀 올려놓으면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혹시 식탁 자리가 필요하다 그러면 여기 다 폴딩 도어로 이렇게 나갈 수 있는 테라스가 크게 있어요. 나오시면 일자 형태이긴 한데 여기도 역시 숲을 바라보고 있고 공간이 작지 않다 보니까 여기에다가 시스템 파고라나 어닝 하시고 큰 테이블 두시고 여기를 좀 다이닝 공간처럼 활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벽면에는 방수 콘센트도 마련되어 있어요. 다시 이제 실내를 이동해서 방을 보여드릴 건데 이 방이 두 개입니다. 그래서 먼저 좀 안방 보여드릴게요.
안방은 침실 자체는 좀 사이즈를 다운 시켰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완전히 그냥 퀸 사이즈 베드 같은 거 하나만 딱 놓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앞이 숲이 있다 보니까 픽스창으로 숲을 볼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놨어요. 위에는 환기가 가능하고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구조가 독특한 게 뭐냐면 여기에 이렇게 중문을 좀 달아놓고 드레스룸을 많이 사이즈를 키워놨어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공간이 마무리가 덜 돼 있는데 어떻게 돼 있냐면 이 공간을 이제 드레스룸으로 붙박이를 짜거나 시스템장을 놓고 쓰시고, 이 전면에는 싱크대를 배치해가지고 세탁기 건조기를 여기다 두시면서 애벌 빨래 할 수 있는 싱크볼을 좀 넣을 계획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 그림상으로는. 그래서 요렇게 두시면은 그냥 여기서 빨래도 해결하고 옷도 갈아입고 완벽한 그냥 드레스룸 공간으로 배치. 그리고 창은 크게 놨기 때문에 좀 습하지 않게끔. 그리고 앞에 숲 전망이 보이는 세탁실이네요. 오, 전망 하나는 진짜 앞뒤로 다 좋네요. 그리고 위에도 여기도 에어컨을 다 배치를 했기 때문에 덥지 않게 <laughs> 옷 갈아입으실 수 있고, 안으로 들어오면 세면대는 카운터 스타일, 그다음에 조적 벽을 해가지고 안쪽에는 용변 볼 수 있는 공간, 앞쪽에는 욕조를 엄청 크게 놓네요. 예, 두 명이 들어갈 수 있는 욕조 넣어놨고 유리 파티션 해놨습니다. 계단 하나 더 만들었기 때문에 어린아이 있는 집도 좀 편안하게 오르내릴 수 있는 구조. 이번에는 옆에 있는 서브룸 보여드리자면 방 사이즈는 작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한쪽에 붙박이장하고 침대 놓고 책상까지 아이 공간으로 충분하고 에어컨 들어와 있어요. 아쉬운 게 있다면 아까부터 요 픽스창이 좀 많이 들어와 있는데 이게 전부 개폐가 가능한 창이었으면 더 좋았겠다. 왜냐면 저는 이렇게 창문을 활짝 열어놓고 바람 쐬는 걸 참 좋아하거든요. 근데 여기 환기할 수 있는 창은 다소 작은 느낌은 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숲을 좀 바라볼 수 있게 해놨어요. 그리고 옆으로 오면 이제 서브룸 공간에서 함께 사용할 공용욕실, 변기, 카운터 세면대, 샤워할 수 있는 공간 파티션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2층 주거 공간까지 다 설명을 드렸고, 위에는 다락인데 여기는 원래 다락도 잘 만들거든요. 그래서 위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이제 3층 올라왔더니 이렇게 문을 달아놨어요. 그래서 온전히 방으로 쓸 수 있게끔 했고, 올라오자마자 여기는 약간 복도 같은 공간이거든요. 좀 이렇게 내버려두기 아까운 공간이네요. 장을 그냥 싹 짜가지고 수납을 극대화하는 게 최고입니다. 역시 집은 수납이 잘 되는 게 최고예요. 그리고 들어오니까 방 안에 방, 방이 하나 더 있어요.
이 공간은 저기다가 선반을 짜놨기 때문에 침대 같은 거 놓고 쓰시면은 그냥 자녀방 쓰실 수도 있을 것 같고, 혹은 그냥 짐 같은 거 보관하시는 방 해도 좋을 것 같아요. 환기창 다 있고요. 에어컨 배관 빼놓는 거 보니까 여기 벽걸이 달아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조금 더 큰 공간, 층고를 많이 살려놓고 옆쪽에는 슬라이딩 도어를 달아서 안쪽에 선반을 짜놨네요. 그러니까 짐을 좀 많이 수납할 수 있게끔 해놓은 거고, 여기까지도 공간은 내 사이즈라든지 층고 같은 건 잘 살아있어요. TV를 여기다 배치하고 뭐 약간 앉아서 이렇게 볼 수 있는 소파 해놓으면 자녀들이 좀 독립적인 공간으로 쓰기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여기에도 그 폴딩 도어랑 문을 하나 달아놨는데 테라스가 좀 크거든요. 자, 앞쪽에 이제 테라스로 나와봤는데 수도랑 전기 다 있고 공간이 딱 네모진 공간이 나와요. 그래서 이 공간을 잘 활용하면 옆으로 봐도 앞으로 봐도 <laughs> 일로 봐도 파노라마 숲 전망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전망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다른 집 보니까 이렇게 막 전구도 달아놓고 막 이렇게 꾸며서 쓰시더라고요. 이 공간 능평리를 한눈에 싹 담으면서 즐길 수 있는 공간 되어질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집 어떠셨어요? 혹시 이사 날짜가 좀 정해져 있으시고 그리고 좀 넓은 면적의 집을 찾고 계셨다 하시는 분들에게 이 집을 제가 보여드리고 싶어요. 궁금하신 사항들은 전화 문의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